상황이 내 맘대로 안 되는 걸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.
이런 게 연애야?
내 연애는 왜 항상 어려울까? 고등학교 때 만난 마마보이 초롱이, 20살에 만난 꼰대
언제든지 힘든 거 있으면 오빠한테 말해. 도와줄게.
이슬 오빠가 말하는데 지금 태도가 그게 뭐야? 얘기 안 들을 거야?
대학교 CC이자 나를 행복하게 해줬던 가장 정답에 가까웠던
혹시 이슬 씨 맞나요?
우리 이제 진짜 헤어지자.
이상우 오빠.
그럼 나랑 만나보던지.
그리고 가볍게 만나기로 한 현석 오빠까지. 25살 인생 동안 4번의 연애를 하고 분석한 4권의 연애 오답 노트들.
그 연애 오답 노트? 아, 그런 거 왜 쓰는 거야?
연애를 잘하고 싶었습니다. 왜?
연애도 수학 오답 노트처럼 분석하면 잘할 것 같아 시작했는데
상황이 만든 에러지. 상우 오빠는 에러가 아닌데.
그럼 그냥 한번 만나봐. 사귀는 것도 아닌데.
그럼 나 내일 잠깐만 다녀올게.
응. 기다리고 있을게.
내가 많이 노력할게.
응? 근데 연애에 답이 있다면 그 연애가 재밌을까?
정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.